안녕하십니까, 프로토왕TV입니다. 공지 이용 안내에 관한 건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개설을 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밴드, 단톡방 이런 것들 없느냐고 많은 분들께서 많이 문의를 해주셨는데, 예, 그렇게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예, 그런 것들 저는 운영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생각은 당분간 없습니다. 또 모르죠. 앞으로 아주 많은 분들께서 한 목소리로 계속 요구하시면 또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예, 지금으로선 생각이 없습니다. 이 유튜브 프로토왕TV 이 유튜브 채널 안에서 영상을 통해서, 댓글을 통해서, 게시판을 통해서, 또 요번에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멤버십을 통해서 이렇게 소통하고 의견 나누고 또 마이베팅 공유하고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 자, 멤버십 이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메인 화면에 보시면은 이 구독 버튼 있죠. 그 구독 버튼 옆에 보면은 가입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그쪽에 들어오시면은 멤버십 가입하실 수 있고, 그거 가입 한번 누른다고 해서 곧장 가입되는 거 아니니까요. 가입 버튼 누르고 들어오셔서 어떤 메뉴가 있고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고 참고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메뉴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보면 싱글 A, 더블 A, 트리플 A, 메이저 이렇게 한번 등급을 한번 나눠 봤습니다. 싱글 A는 경기별 예상을 추가해 드리는 그런 등급이 되겠습니다. 주 2, 3회에 걸쳐서 회차별이 될 수도 있겠고 종목별이 될 수도 있겠고, 자, 지금까지 해드렸던 그 경기별예상 거기다가 덧붙여서 추가 경기별예상 추가 마이베팅 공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더블 A 등급은요, 요즘에 특히 이제 결과가 잘 나오니까는 그렇겠습니다만은 오늘의 조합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계신데, 오늘의 조합, 이것도 말 그대로 오늘의 조합이라는 것에 걸맞게 최대한 매일매일 해드릴 수 있도록 하되 한 주말 정도 넘어가는 수치 정도 빼서 한 주 4, 5회, 한 5회, 4회 정도 이렇게 해서 꾸준하게 오늘의 조합을 같이 좀 나눠보는 의견을 마이베팅 공유를 좀 해드려보는 이런 거 더블 A 등급입니다. 트리플 A 등급은 여기에다가 좀 덧붙여서 슈퍼 고배당, 제가 기준으로 두고 있는 고배당은 10배 이상이거든요. 프로토 조합으로. 뭐 두 경기가 될 수도 있고 10경기가 될 수도 있고, 자, 10배 이상 되는 이제 슈퍼고배당, 그렇게 저는 이제 기준을 잡는데, 예, 그에 대한 마이베팅 공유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 1, 2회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늘의 조합보다는 슈퍼고배당은 그 빈도가 좀 덜하겠죠. 자, 그리고 메이저 등급은 이거는 정말 순수한 킹, 왕, 짱에 해당되는 후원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뭐 한번 한구라 하시고 한번 기분 좋게 이기고 하실 때, 예, 한번 쏘고 싶고 기분 내시고 싶으시면은 뭐 그때는 뭐 감사히, 예, 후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아무튼 기분 내고 싶으실 때, 또 후원해 주시고 싶으실 때, 격려해 주고 싶으실 때 순수하게 그런 분들 메이저 회원 멤버십으로, 예, 저는 생각을 하고 감사한 마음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등급을 나눠봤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멤버십이 돌아간다라고 해서 기존 영상 뭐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기존에 하던 대로 업로드 해드리는 거는 계속 계속 뭐 해드리는 것은 뭐 당연한 것이고요. 추가로 멤버십 분들 혜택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 좀 더 구체적인 설명과 또 이용 요금 이런 것들은 가입 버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 누르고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시면은 되겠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그 가입 버튼 한번 누른다라고 해서 가입 곧장 되는 거 아니니까요. 한번 누르고 들어오셔서 훑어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설명에 소개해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